국립군산대학교의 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시 경쟁률이 지난해보다 크게 상승했습니다. 국립군산대학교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신입생 정시 모집에서 정원 내 삼백구 명 모집에 천칠백팔 명이 지원해 오 점 오삼 대 일의 경쟁률로 마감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지난해 정시 모집 경쟁률 이 점 팔오 대 일과 비교해 큰 폭으로 상승한 수치입니다. 이번 경쟁률 상승은 학생 중심의 학사제도 운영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국립군산대학교는 무제한 전과 제도를 포함해 학생이 자신의 진로에 맞춰 학위를 설계할 수 있는 모듈형 컨버전스 학사학위 과정 엠씨디를 도입해왔습니다. 또한 무료 통학버스 운영과 기숙사 확충 등 학생 복지 강화 정책도 지원자 증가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. 정시모집 최초 합격자는 이월 이일 국립군산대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되었으며 추가 모집은 이월 이십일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.